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5분 묵상 시간입니다. 은행저축 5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성령이 우리 중심에 좌정하셔서 충만하게 하시고 인도하십니다. 묵상이란 말의 뜻은 히브리 원어에서 하가라고 하는데 그 뜻은요, 낮고 작은 소리로 여러 번 읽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묵상은 우리가 관념적으로 명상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 번 읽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그것을 오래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대신 여러 번 읽을 때 그 상황과 역할을 바꿔가서 상대방의 입장에서, 예를 들면 탕자의 비유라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아버지의 입장에서, 큰아들의 입장에서, 또 작은 아들의 입장에서, 죽은 소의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여러 입장에서 그것을 다시 한번 읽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바른 묵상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와 간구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기도에 대한 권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랑하고 자신의 가족과 믿음 안에서 형제, 자매된 교회 지체들, 이웃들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나라를 사랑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든 그리스도인은 애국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기도와 간구에 대한 대상이 2절에 이제 임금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와 간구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고 말합니다. 왜 우리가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까? 그것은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과 같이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입니다. 우리가 사는 나라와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나를 위해 기도하는 일입니다. 나라가 어지럽고 정치 지도자들이 정치를 제대로 하지 못할 때, 폭정을 일삼을 때, 어리석은 결정을 할 때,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 나라 안에 사는 백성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가 사로잡아 가게 한 그 성읍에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가 평안할 것임이라.
우리는 나라와 정치 지도자를 위하여 기도해야 하고 가까운 이웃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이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할 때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떤 사람은 조금 더 기도해서 자기 가족까지 기도합니다. 어떤 사람은 더 나아가 자기의 출석하는 교회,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서 더 나아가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웃을 위하여, 정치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도 부족하지만 저를 위해서, 목양사를 위하여, 또 정교님을 위하여, 부교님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지도자들과 리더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그것이 풍성한 꼴이 나오고 또 풍성한 돌봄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오늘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고 그런 마음으로 날마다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임금들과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신 목적이 무엇인지, 그리고 나의 자리에서 내가 나라를 위하여, 이 대한민국을 위하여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묵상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나라를 지켜주시고 이 대한민국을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돌봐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대통령과 또 행정 지도자들, 야당, 여당 지도자들, 또 지역에 있는 모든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모든 사람들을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어리석은 결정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국민과 또 하나님을 기뻐하는 결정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안정과 회복을 위하여, 영적 회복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민족이 기도로 살았습니다. 영적 회복으로, 영적 삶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나라가 다시 한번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게 도와주시고 김영순 전도사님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건강과 강건함 있게 도와주시며 성령 충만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을 잘 돌보며 기도의 동역자가 되게 하시고 도구 기도와 중보 기도를 통하여 영혼들을 살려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게 도와주시고 그 귀한 자녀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김성찬 오선아 집사님 가정 인도하여 주시고 정연이와 주영이, 주민이, 주원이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자매를 인도하여 주시고 상혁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정이 믿음의 가정, 축복의 가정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어서 기도합니다. 치료 회복의 기도를 주님 앞에 올리오니 오늘도 우리의 죄와 허물을 주의 보혈로 씻겨주시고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생각이 말씀의 근간 생각으로 전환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갖고 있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있는 아픔과 질병과 문제와 막혀있는 모든 것들을, 억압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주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은 다 억압될지어다, 압제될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믿음을 떠나게 하고 미혹하게 하는 영은, 미혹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거짓을 진짜로 믿게 하고 그 이단에 빠지는 거짓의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교회를 이간하는 이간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이 들리지 않게 속이는 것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더러운 각종 질병과 고민과 걱정과 불안과 불면과 조울과 우울과 이 모든 것들은 귀신과 함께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귀신아, 네 병을 가지고 떠나가. 네 생각을 가지고 떠나가. 모든 질병의 근원이 마르게 도와주시고 뽑히게 도와주시옵소서. 습관으로 인해서 더러운 연약한 육체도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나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을 믿는 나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예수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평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